오늘 저는 여러분과 나눌 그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어, 헌물에 대한 하나님의 축복, 그것을 우리가 시험해 볼 수도 있다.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하늘문을 열고 축복할 곳을 쏟아붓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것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뭐라 그러셨냐면 말라카이, 어, 말라기, 제가 가끔 영어를 이렇게 해도 이해해 주세요. 어, 어, 말라기 삼 장 팔 절 구 절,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 하겠느냐? 그것은 음, 십일조와 봉헌물이라. 너희가 그것을 도둑질했다는 거죠. 온전한 십일조를 드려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너희가 시험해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아, 목사님들이 이런 설교를 하시기는 물론 말씀으로는 성경적으로는 잘 하시겠지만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음, 자기 교인들께 돈을 좀 더 내라 뭐, 아니면 뭐 물건을 더 나, 더 가져와라 뭐 이렇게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 어, 목사가 아닌 사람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을 주님께서 원하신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사랑하셔서 여러분들을 축복하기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 저의 간증을 하나 해보겠어요. 예, 경제적인 축복에 대한 간증인데, 아, 미국에서 어, 얼마 전에 랄프 윈터라는 분이 있었어요. 선교센터를 어, 짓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어, The World Ministry를 하고 계셨는데 굉장히 큰 ministry예요. 음, 천 불씩을 낼 사람, 그 랄프 윈터 Ministry의 건물, 그러니까 캠퍼스를 사는데 천 불씩 낼 사람을 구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 주의 지역에서 어 이제 volunteer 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리고 그분들을 모아서 돈을 모으는 역할을 제가 하고 있었어요. 저도 말하자면 천불을 내는 거죠. 그러고 있는데 음, 하루는 이제 어떤 분이 왔어요. 문을 두드려서요. 그러니까 이제 천불을 이렇게 내밀어요. 자기가 그걸 가져왔다고. 근데 겨울인데 아주 얇은 머플러를 여기다 이렇게 러시안들을 하는 것처럼 두르고 다 낡은 스웨터 같은 거를 입었는데 뭐, 뭐 막 보풀나고 전부 뭐 그런 거죠. 그리고 스커트를 입었어요. 그래서 내가 그 돈을 받아놓고 문을 닫고 나서는 아, 너무나 가슴이 무너지고 감동적이고, 그런데 또 한 생각은 아니 저분이 천불 낼 수 있다면 우리는 더 낼 수 있다. 더 내야 되는 게 맞는 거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그때 우리가 마침 다른 주로 이사 가려고 돈을 모으고 있었어요. 근데 그날로부터 제 마음속에 자꾸 가슴속에 아니 이 돈을 다 드리지. 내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은 이 돈을 다 드리지. 자꾸 그런 생각이 나고 삼 일 동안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첫째는 잠이 안 와서 그것이 이제 괴로운 거죠. 그래서 이제 드디어 제가 마음에 아 이건 남편한테 물어봐야겠다. 그래갖고 이제 어, 남편이 집에 왔는데 제가 이랬어요. 아, 당신 이거 어떻게 생각해? 자꾸 내 마음속에 우리가 모아놓은 돈을 그냥 다 드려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그게 정말 하나님일까? 한쪽 마음에서 제가 하나님 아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그랬더니 저희 남편이 뭐라 그러면요. 야, 그럼 그거에 마귀가 시키는 일이냐? 마귀가 어, 너 보고 어, 주의 일에 네 돈 다 드려라 이렇게 말하냐? 그러면서 그 말을 하는데 그거는 뭐 대답은 뻔한 거죠. 그럼 뭐 마귀는 아니지 뭐 내가 그랬더니 그럼 하나님이겠지. 그래서 이제 드디어 마음의 결정을 하고 그럼 당신이 수표를 써. 거기서는 이제 개인 수표를 쓰잖아요. 아, 제가 미국에서. 그래서 이제 수표를 쓰라 그러니까 그래 내가 쓸게. 그럼 내일 당신이 수표장을 가지고 오피스에 가서 그걸 써서 거기서 우편에다 넣고 그러고 와. 나는 이제 좀 손이 떨린다 이거죠. 그랬더니 알았어. 그러더니 아침에 일어나더니 그 수표장 자기가 안 갖고 간대요. 그리고 나보고 써야 된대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너를 지금 다루시는 거니까 네 손으로 네가 써라 이래요. 그리고 갔어요. 그래서 제가 마음 변하기 전에 얼른 수표를 써가지고 봉투에다 넣고 문을 열고 나가면 이제 어, 미국에는 집집마다 어, 우편 배달부가 그날의 우편물을 다 체크해서 가져가죠. 그래서 이제 우편함에다 그 돈을 넣었어요.
그리고 이제 집으로 어, 뭐 몇 발짝 이제 들어왔죠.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제가. 그래요. 아유, 하나님, 이제 우리는 아무것도 없어요. 인데 그 말이 끝나는 순간에 전화벨이 울렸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부엌으로 가서 전화를 잡으니까 우리 남편이 뭐라 그러냐면은, 아, 미국에 사는 분들은 되게 이제 이 말을 잘해요. Guess what? Guess what? 그러면은 어떤 어, 다른 일이 그날 일어났다는 거예요. 뭐 대개는 이제 좋은 일이죠. 그래서 what? 내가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 저희 남편이 한 얘기가 어, 같이 일하던 사람이 떠나면서 자기의 그 손님을 다 저희 남편한테 옮겼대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다음 달부터는 우리의 수입이 두 배로 올라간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정말 그렇게 됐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십일 조가 아니라 뭐 십이 조, 십의 삼 조 이렇게 이제 하게 됐죠. 그것을 시작으로 해서 우리한테 경제적으로 오는 축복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십 년 동안 라디오에서 어, 톡을, 톡쇼죠. 그러니까 그것을 하면서 하나님, 고리타분한 하나님, 벌 주는 하나님, 그것만이 아니라 축복도 하시는 하나님이다. 근데 이제 뭐 돈 얘기하고 뭐 건강 얘기하고 그러면 아, 저건 기복신앙이다 그래요. 그거 기복신앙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그래서 저는 병도 낫고 우리 식구는 뭐 병을 난 사람이 중병에서 일어난 사람이 아주 많고, 그래서 제가 그 라디오 방송을 할 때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신 성경 구절이 뭐냐면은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자랑하리니 곤고한 자 어려운 자가 듣고 기뻐하리라. 그 성경을 음, 시편 삼십사 장 이 절, 시편 삼십사 장 이 절 제가 그 말씀을 자는 동안에 듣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하나님의 응답으로 알고 하나님의 인도로 알고 제가 라디오를 이십 년 동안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시험해 보세요. 하나님은 자기 입에서 나간 말이 그냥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내가 입에서 보낸 말이 나가서 열매를 맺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경제적으로도 축복받으시기 원합니다.